안녕하세요.
저희는 늘품입니다.
다시 돌아온 늘품입니다. 저희가 두 번째로 소개할 키트는요, 청각을 주제로 한 우드 스피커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만약에 사포질을 하거나 이거를 여기에 구멍에 이렇게 무리해서 힘을 쓰면은 이게 부러지거나 다칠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주위에 있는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럼 이제 만들러
가볼까요? <laughs> 여기 이 버섯 모양인 이 나사를 본드로 붙여줘야 돼요. 하나를 먼저 붙이고 반대쪽도 하나를 붙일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이 긴 나사 같아 보이는 막대가 4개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붙었는데 너무 세게 박혀가지고 안 빠져요. 그리고 이걸 먼저 박아줄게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거 두 번째 판 보이죠? 여기가 위로 가게 해가지고 여기 두 번째 판을 여기다가 결합시켜줘야 돼요. <laughs> <laughs> 이게 너무 세게 돼가지고 <laughs> 둘이 잘 안 박혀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 보이죠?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 마지막 이거 세 번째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되게 해가지고 이게 아래로 가야 돼요. 이게 완성이 되면은 딱 이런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완성이 되면 여기다가 핸드폰을 꽂고 여기 아래로 보면은 여기 아래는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게 여기에 구멍이 나 있어요.
구멍이 나 있죠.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다 노래를 틀어서 하면은 원래 이런 노래인데 이렇게 소리가 증폭돼서 나와요. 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